헝그리앱 티비.
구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진행된 부산 인디커넥트 페스티벌에서 인기 비제이 도티를 필두로 한 Sandbox 네트워크 팬미팅을 진행했습니다. 도티는 마인크래프트 콘텐츠를 위주로 방송을 진행하는 인기 비제이인데요. 이날 팬미팅 행사에서는 주최 측에서도 예상하지 못한 많은 인파가 몰려 행사가 지연되기까지 했다고 하네요. 결국 행사를 진행하기 위해 더 많은 팬들을 수용할 수 있는 야외로 행사장을 옮겨 팬미팅을 진행했다고 하죠.
일단은 이 인디게임 페스티벌이라는 굉장히 좋은 취지의 이제 행사 주최 측에서 저희를 초대를 해주셨고요. 예, 저희가 같이 이제 팬분들과 재밌는 게임도 즐기고 저희와 인사도 나누고 사인도 받는 시간을 마련하게 됐, 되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질의응답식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수많은 팬들의 질문 공세와 환호 속에 팬미팅 현장의 분위기가 뜨거웠다고 합니다.
네, 요즘에 이제 일 인 미디어가 굉장히 화두에 올라와 있는데요. 어, 시청자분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취향에 맞는 게임 콘텐츠를 재밌게 제작을 하고 자연스럽게 팬분들이 많이 모여주신 것 같아요.
팬미팅 이후에 진행된 팬사인회에서도 사인을 받기 위해 수많은 인파가 몰렸는데요. 이로 인해 부산 인디커넥트 페스티벌 행사장은 어린 연령층의 관람객들이 덩달아 급증하면서 인산인해를 이뤘다고 합니다.
네, 일단은 십 대 친구들이 볼만한 콘텐츠가 주류 미디어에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그 친구들은 게임 영상을 콘텐츠로 소비하는데 굉장히 익숙한 세대거든요. 그런 친구들이 유튜브에서 주로 게임 영상들을 찾아보면서 본인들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를 자발적으로 만들고 찾아서 보는 것 같아요.
수많은 어린 팬들의 사랑을 이번 팬미팅에서 확인하게 된 인기 비제이 도티. 앞으로도 좋은 방송으로 사랑에 보답하길 바랄게요.
헝그리앱 티비.